국을 끓이겠습니다. 일단은 불을 켜고 저는 굴국을 끓일게요. 들기름을 한 스푼 넣고 무는 이렇게 잘랐습니다. 무를 달달 볶겠습니다. 굴국을 끓일 거예요. 이렇게 달달 물을 볶으면 무에서 달달한 맛이 납니다. 그래서 더 맛있습니다. 무를 이렇게 달달 볶아주세요. 맛있는 냄새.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렇게 볶으면 무에서 단맛이 나오니까 더 맛있어요. 그냥 생수물 부을 겁니다. 이 정도만 넣고 남기겠습니다. 조금 더 넣을까 하고 푹 끓여주세요. 여기에 저는 뭐가 들어갈 거냐면요, 배추를 넣을 겁니다. 배추를 길게 넣으실 분 길게 넣으시고 썰으실 분 썰으시고, 저는 일단 일부는 썰었습니다. 배추를 넣으면 또 맛있거든요. 요즘 배추가 맛있어서 일부는 이렇게 넣고 물을 다 부어도 될 것 같다. 소금은 간을 뭐 할 거냐면요, 일단은 꽃소금입니다. 티스푼으로 하나, 티스푼으로 일단은 2개 넣겠습니다. 푹 끓이세요. 일단은 푹 끓이세요. 이제 여기다가 마늘을 이렇게 저는 썰었습니다. 썰어 넣으면 깔끔하답니다. 깔끔해. 이렇게 한 6알 정도 썰었어요. 그 다음에 청양고추 들어갈 겁니다. 청양 2개. 저는 양파도 넣고요, 대파도 넣고요. 다 넣어버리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푹 끓이세요. 정말 맛있는 굴국이 될 겁니다.
오, 소주 안주도 너무 좋지요. 시원하니 정말 맛있습니다. 푹 끓이세요. 좀 끓이세요. 푹 끓여주세요. 그래야 맛있습니다. 푹 끓이세요. 뚜껑을 덮었으면 빨리 끓 건데 푹 끓여야 합니다. 한번 푹 끓이고 나면 굴을 넣겠습니다. 색깔만 봐도 너무 예뻐요. 맛있겠다. 이렇게 준비해놨다가 이렇게 끓이면 바로 쉽게 또 끓여 먹을 수 있습니다. 배추하고 무가 있으면 이렇게 해서 한번 끓여 드셔보세요. 조금만 더 끓입시다. 그래야 맛있게 먹을 수 있죠. 좀 끓입시다. 빨리 안 끓네요. 살짝 뚜껑 한번 더 볼까요? 빨리 끓게. 그럼 이렇게 해야 뚜껑을 덮어야 빨리 끓겠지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짠! 그래도 빨리 안 끄네요. 조금만 더 덮읍시다. 이렇게 해서 끓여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.
뚜껑을 열고 여기다 굴만 딱 넣으면 정말 맛있어요. 다른 거 안 들어가도 이렇게만 넣어도 맛있습니다. 다 됐어요. 그래도 한번 푹 끓여줘야 익어야 맛있습니다. 끓여가고 있습니다. 이럴 때 마지막으로 굴을 넣으세요. 이렇게 마지막에 굴을 넣어야 굴향이 진하게 올라옵니다. 맛있게 끓고 있어요. 보글보글. 다 못 먹으면 냉장고에 넣어놨다가 시원하게 하고 드셔도 맛있습니다. 살짝 간 한번 볼게요. 역시 굴이 들어가니까 맛이 있습니다. 이렇게 해서 굴국을 한번 끓여갖고 드셔보세요. 정말 맛있습니다. 보글보글 끓고 있습니다.
여기서 여기까지만 끓이고 저는 더 끓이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국을 한번 끓여보세요. 배추와 무가 들어갔습니다. 감사합니다. 저도 맛있게 먹겠습니다.